안녕하세요. 무주 새벽 개미입니다. 오늘은 국 일 무주에서 설천면을 걸쳐서 이렇게 구천동으로 가는 길로 여러분들께 사람이 많지 않는 계곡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무주에서 오시게 되면 반디랜드 나비박물관이 있고 태권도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쪽에 오시게 되면 아이들에게, 아이들에게 아, 무주 반디랜드에서 나비박물관을 들여서 구경을 시켜주고 태권도 도원 무주군의 자랑 이곳에 한번 성지를 한번 들어가 보셔서 잘 살펴본 다음에 본 아, 계곡을 한번 와 보십시오. 제가 계곡을 자세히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구천동 오는 길에 이렇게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곳을 찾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제가 온 데는 일사대라고 구천동 삼십삼 경입니다. 제육 경이고, 일사대는 무주 구천동의 삼십삼 경 중 육 경에 해당합니다. 일명 수성대라고도 부르는 일사대는 삼 대 경성지의 하나로 손꼽는 명승지입니다. 이곳은 고종때 이정 척사 운동을 한 손병선이 아름다운 경치를 반해 숨어 살면서 서벽정이라는 정자를 짓고 후진을 양성하며 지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 고장의 선비들은 손병성을 동방에 하나밖에 없는 선비라 하여 동방일사로 불렀는데 바로 여기에서 일사대라는 지명이 유래합니다. 일사대는 덕유산에서 흘러내린 계곡 물줄기가 어, 굽어 흐르는 원당천, 어, 무풍면, 설천면 일대를 흐른다는 남대천 합류하천의 침식작용을 발달한 절벽입니다. 소나무와 단풍이 어우러져 이곳은 경치가 무척이나 아름답습니다. 가을에는 설천면에서 구천동 리조트로 가는 방면에 단풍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곳은 그렇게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무주의 명물 숨어있는 이곳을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차는 오다 보면 아, 좁은 공간이 하나 있어 아, 주차는 네다섯 대 정도 할 수밖에 없고, 아, 나머지기는 이렇게 사람 한 명이 걸어갈 수 있는 아, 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옆에는 이렇게 난간대로 잘 만들어 놨습니다.
올여름에는 이렇게 경관이 좋고 또 사람이 알리지도 않고 어, 아주 계곡이 뛰어난 곳, 이런 곳은 아, 무주 시민도 잘 모르는 곳입니다. 구천동 일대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계곡이 잘 형성돼 있고 이런 곳은 아, 무주 시민도 잘 모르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본수량은 이렇게 우염직이 있어 가지고 아, 지금은 자물통으로 이렇게 잠가 놨습니다. 들어가기가 아주 힘든 게 만들어 놨네요. 그럼 한번 제가 넘어서 계곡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위험지역이라 익사를, 익사할 염려가 있어서 금지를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구천동은 계곡 형성과 바닥에 돌이 이렇게 형성돼 있어 너무 아름답고 시원한 곳이 많습니다. 보시다시피 구천동 어, 덕유산에서 흐르는 이 물이 시원하고 또 이렇게 경관이 아름다운 곳이 무주에는 곳곳이 다 돼 있습니다. 지금 뭐 위험하기 때문에 다리도 차단시켜 놨고 이렇게 사람들이 오는 것을 어, 일단은 금지를 시켜놨습니다. 제가 이 계곡을 따라 쭉 올라가다 보면 아, 알려지지 않는 계곡들이 이렇게 많아서 한번 제가 이곳에 예, 왔습니다. 그러면 구천동으로 가서 올라가는 방에 가기 전에 한번 깊은 골도 있고 또 가기 전에 계곡이 아주 좋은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올여름에 여러분들이 시간이 나시면 어, 이쪽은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어, 휴식할 수 있는 여유로움도 많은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어, 다시 한번 어, 상류 쪽으로 해서 리조트 그쪽 방면으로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오다 보니까 와룡담이라고 또 있습니다. 천금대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물길에 따라 오르다 보면 일사대를 휘어감고 흐르는 물이 마치 누워있는 용 같아 생긴 바위가 주변에 맴돌며 담을 이룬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와룡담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농사 짓는 분들이 위험하다고 이렇게 차단을 시켜놨습니다. 보니까 복숭아 농사를 지어가지고 사람 손이 많이 닿아서 그러는지 아, 일단 진입로를 차단해서 여기는 패스하고 아, 구천동 깊은 골이나 깊은 골 가기 전에 또 좋은 곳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뭐 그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주변에는 이렇게 아, 덕유산의 자락이 경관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지금은 한참 이렇게 칡꽃이 피어가지고 칡꽃 향기가 제가 가는 이 길에도 아주 그윽합니다. 보십시오. 지금 칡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칡 향기를 가득 냅니다. 계곡 오염 방지 때문에 아, 위험하고 또 수영도 금지하고 이래서 이 구천동으로 오는 최고 좋은 자리는 이렇게 다 차단을 시켰습니다. 설천면에서 구천동으로 오는데 보시면 오른쪽으로 많은 계곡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오시면서 좋은 계곡에 또 이렇게 아, 여러분들이 쉴 수 있게 아, 진입로도 만들어 놓은 데 있습니다. 다 숨어 있는 곳이라서 아, 찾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구천동 오는 길을 올라서 보면 아, 깊은 골이라고 또 있습니다. 깊은 골에서는 아, 전부 아, 계곡에 물 담그고 쉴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오시게 되면 유염 계곡은 출입 금지를 해놨으니까 어, 그쪽으로는 가지 마시고 구천동으로 설천면에서 구천동으로 오시는 길이면 깊은 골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 마을에 가면 작은 폭포들과 아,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시원하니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위험지역이라서 아, 여러분들이 여기 놀지 못하고 발도 담그지 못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구천동은 곳곳에 진짜 아름다운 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또 말씀드린다면 여기서 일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아, 주차시키고 어, 절벽이 있는 아름다운 또 계곡이 돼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서 쉬시고 또 쉬게 되면 깊은 골로 가서 그쪽에서 여름을 한번 시원하게 지내보십시오.
무주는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오시는 길 있다면 안성면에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곳, 칠연폭포도 있고 용추폭포, 그 다음에 아, 명천 계곡, 덕곡 계곡, 덕유산에서 내려오는 일급수물입니다. 그쪽이 물 찾길은 가장 찾고 깨끗하니 좋습니다. 제가 한번 다음에는 명천 계곡을 아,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그 다음 칠연폭포를 한번 제가 방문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보시고 수고했다, 잘 봤다 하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최선을 다해서 좋은 계곡, 아, 숨어있는 계곡, 이런 계곡으로 여름 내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전국에서 두 시간 반, 세 시간이면 이 아름다운 무주로 도착합니다. 무주의 특산물은 천마입니다. 아, 전국의 칠십 퍼센트가 무주에서 천마가 납니다. 그리고 또 무주에는 무주사과가 해발 육백 고지에서 당도도 높고 아주 단단함, 단단하고 맛있습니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다음에는 덕곡 저수지에 명천 계곡 이쪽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곳, 알려지지 않는 곳, 인적이 드문 곳으로 여러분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